자,
아, 사실 나는 일하는 건 딱 질색인데.
전문 직업. 아, 이거를 샘 와이즈먼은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잠깐만요. 뭘 팔지? 그래, 이걸 팔아보겠구나. 요거는 밀봉돼 있잖아요.
그렇게 우중충한 얼굴 하지 말고 어깨에 짐 좀 털어버리라고.
요거 팔면, 잠깐만요. 얼마 팔리나? 아, 3만원. 와, 잠깐만, 와. 와, 말도 안 돼. 왜 3만원밖에 안 하지? 우와, 소름인데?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 너무 소름인데? 이거 그냥 팔죠?
흑요정의 노래에 관심 있어?
아, 내가 이거 차크라, 아, 그거 하려고 했는데. 유니크템인데. 아, 유니크템인데. 아, 도적 사용 가능? 아, 도적이 사용 가능한가 보네. 도적은 안 키울 거라서 팔겠습니다. 네. 어차피 도적 안 키울 거라서.
나그네 별이 너와 함께 할 거야.
아, 도적은 필요 없어.
나그네 별이 너와 함께 할 거야.
나에게 도적 따윈 필요 없지. 자, 진검 크록스.
좋아, 좋아. 오는 발걸음도 가볍게, 가는 발걸음도 가볍게 하자고.
자, 됐다. 전 이제 30대까지 문제 없습니다. 자, 25대, 잠깐만. 잠깐만요. 30대 끼는 건가? 크록스가. 전검 크록스. 진검이 아니네. 점검.
허약한 놈들 뿐이로군.
저걸 열어 가볼까요? 와, 근데 남격투가 하는 사람들 아무도 없다. 와. 와, 나밖에 없을 거야. 와. 진짜 여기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캐릭터가 남격투가 캐릭터는 아무도 없네요. 오지마 임마. 너같이 변태 같은 놈 제일 싫어해. 자식들. 빨리 25를 찍어서 그걸 해야 된단 말이야. 아, 그래. 이거 한 개 쓰자. 이거 한 개를 쓰면 아까워서 빨리빨리 끝낼 거예요. 그래. 항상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어야지. 좋아, 빨리 끝냅니다. 자. 오늘이야말로 진짜 빨리 끝낸다. 아, 오늘이야말로. 너무 잡고. 자, 잡고, 잡고. 우와, 잠깐만. 스킬을 아무거나 쓰고 있지만 잘 되고 있다. 이것은 좋은 징조. 자, 오케이. 자, 빨리, 빨리 끝내도록 하죠. 난 이제부터 고속의 남자다. 고속의 남자야. 좋아요. 빨리 끝냅니다. 이제부터 대충대충이란 없습니다. 그냥 다 때려 박을 거야. 아주 그냥.
놀아볼까?
잠깐만. 빨리 없애고 가죠. 아, 잠깐만. 자. 잡고, 잡고. 좋아요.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빠른 플레이다. 이게 바로 빠른 플레이지. 매우 좋아요. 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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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오케이. 자. 어. 댐지도 안 달어.
오케이. 뭔가 좀 빨라진 것 같죠? 아, 뭔가 기분 탓인가, 이거는? 이건 기분 탓인가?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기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D를 계속 쓸 수 있구만. 잠깐만요. D만 쓰면 되겠구만. 잠깐만요. 아, 아니구나. <laughs> 아, 좋다. 어? 뭔가 쿨타임이 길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잠만. 난 독에 강하다고, 이 친구야. 뭔가 나와 동급인 것 같은데, 느낌상. 어? 근데 나보다 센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씨. 나보다 약한 게요? 잠깐만요. 얘는 나보다 셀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하지만, 밥이죠. 저의 밥입니다. 어. 잠깐. 왜 이리 힘들어. 이게 진짜, 씨. 자. 아, 로우킥으로 그냥 아주 때려박았어요. 자, 좋아. 오늘은 1시간 30분 안에 끝내주죠.
다음에 또 봐요.
할 수 있겠지.
놀아볼까?
자, 자, 자. 와, 데미지 세다. 세다, 이 콤보 좋다. 자. 좋긴 좋은데 이게 걸릴 리가 별로 없네요. 어? 덜 잘한 저 뭐지? 포자 좋은가? 어?
자, 간 다음에. 잡아. 오케이. 아! 아, 피곤해. 잡을 수 있겠어? 난 할 수 있을 거야. 좋아요. 할 수 있습니다. 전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스킬 한 개 이렇게 찍고.
놀아볼까?
자, 뭐야. 자, 이거 던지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거 하고. 어? 좋아요. 어디야? 잡았어요. 아, 역시! 야! 힘들다. 왜 이리 힘들지? 왜 이리 힘들지? 자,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하, <laughs> 이제부터는, 네, 저걸 쓸 수 있습니다. 아, 기뻐라. 아이, 기뻐라. 아, 기뻐. 자, 바늘 투척. 뭘로 하지? W에다가 놓을까요? 네, W에 놓죠. 말캐스트. 뽑기를 한 번에 할 수 있네요. 보주 받았다. 어? 잠깐만, 플러스 4강? 야, 너클에다가 이거, 잠깐만, 이러면은 이걸 발라야지. 당장 발라야 돼. 오케이, 좋아. 이거 팝니다. 해체가 아니지.
아, 난 너무 잘난 것 같아.
퀘스트가 여러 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퀘스트를 완료해야 되나?
뭐냐?
안해, 안 만나. 귀찮아.
못 쳐다봐? 멍청한 얼굴 해갖고.
아, 진짜. 잠깐만요. 어쩌지? 아, 그래, 해야지. 그래, 해야지. 계속 해야지. 저는, <laughs> 예. 자, 연수 안 하고. 뭔가 얘는 세겠지? 오, 세다, 세다. 야, 좋다, 좋다. 야, 데미지, 야, 뭐, 막, 센데, 이거? 역시 이런 건어들이 있어야 돼, 건어들이. 야, 좋아, 좋아. 난 가만히 있어도 되겠구만. 하지만 내가 가만히 있으면 빠르게 게임이 안 끝나니? 자, 이 바늘 던지기는 뭐지? 야, 바늘 던지기 완전 좋은데? 잠깐만. 오오오오오오. <laughs> 잠깐만요. 바늘 던지기? 잠깐만. 상당히 좋은데? 어? T. 바늘 던지기. 야, 작살나는데? <laughs> 야, 작살나는데? 아, 잠깐만, 이걸 몇 번 해놔놓지? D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자, 이걸 쓰고. 와, 잡았어요. 야, 좋다. 뭐, 근데 뭐 템이 하나도 없네. 왜 없지? 하나도 안 떨어졌네?
다음에 또 봐요.
이런 제기했음.
다음에 또 봐요.
다 좋은데, 다 좋은데, 뭔가 안 맞다. 하지만 하죠. 뭔가 좀 힘드네요.
놀아볼까?
와, 댐지 보소. 진짜 작살났네. 왜 가만히 있지, 쟤는? 아, 됐다, 됐다. 움직이네. 아, 통파. 통파 하나. 잠깐만, 실수했어. W를 쓴다는 게 D를 써버렸네. 자. W가 아니라 S죠. 아, 바늘을 던진다는 게요. 저 통을 날려버렸어. 댐지 엄청 센 것 같죠? 느낌상. 자. 아, 바늘 던지기가 정말 좋네. 다 뚫는 거잖아요. 뒤에 있는 애들까지. 좋아요. 자. 퀘스트 완료. 자, 보스만 잡으면 된다. 자. 안 잡아도 되지만, 굳이 잡아야겠다는 나의 멋진 근성. 뭔가가 아까보다 훨씬 빨리 잡죠? 응?
못해서 기르지 마오.
자, 피로도 다 써갑니다, 여러분들. 아, 피로도 이제 36 남았어요. 이제 한 세네 판만 돌면은 끝입니다. 야, 오늘 진짜 30분 안에 끝나겠다. 와, 기뻐라. 하. 아, 기뻐. 이거 경험치 물약 한번 써야죠.
내 송에.
네, 경험치 물약을 한번. 절망의 체스판. 야, 내가 이거 진짜 힘들게 깬 걸로 아는데. 하긴 뭐 용병이 있으니까, 아이, 그 뭐냐, 인형이 있으니까 괜찮겠죠? 여러분들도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인형을 소환하세요. 인형을 소환하면 정말 좋습니다. 저보다 데미지가 세요. 개 좋아. 어디야? 자, 체스판.
놀아볼까?
보시면은 저보다 데미지가 센 게 느껴집니다. 왜냐? 한 방에, 막 3000씩 4000씩 뜨기 때문에. 아, 근데 원래 건어는 저렇게 데미지가 안 뜨던데. 내가 쓰던 건어는 저렇게 데미지가 안 떠요. 토 나올 정도로 약한. 아, 잠깐만. <coughs> 내가 쓰는 건어는 1렙 되면은 한 300, 400 뜨려나. 아, 진짜. 에메랄드로 못 가지, 못 가지요. 잠깐만. 아! 안 돼, 이것들아. 가지마. 가지마. 못 가지요. 내가 방어할 거지롱. 자. 웰로 점프해. 타겟은 저기였는데, 분명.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것들. 나도 그런 거 할 줄 아는데. 오케이, 피했죠. 나도 이거, 이런 거 쓸 줄 안다고. <laughs> 이런 거 쓸 줄 안다고. 자, 빨리 쓰죠.
놀아볼까?
아. 아, 이걸 먼저 부셨어야 되는데.
저 초록색을 먼저 부셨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요. 아. 어! 나도 Q 쓰려고 했는데. 나도 체스 둘 줄 안다고. 아, 잠깐만. 자, 물약을 하나 더 빨았습니다. 15분 물약.
다음에 또 봐요.
한 번 더. 마을 퀘스트네? 아, 이런. 제길슨! 이런.
아, 또 내 팬인가?
이런.
부탁은 언제든지 받아주지.
자, 이거 깨면은 레어템 한 개를 받죠. 좋아, 좋아. 매우 좋아. 나 순간 깜빡했다. 와.
놀아볼까?
아, 장전해서 쏜 거네요? 장전해서 쏜 거네. 오케이. 어? 아, 잠깐만, 왜 넘어져, 갑자기. 이유를 모르겠네. 점프를 안 했는데, 쟤는. 죽여버리죠. 에메랄드에 못 가, 이 자식아. 아, 진짜. 꿈과 희망을 밟아주지. 아.
멀리서 때리는 게 아주 좋습니다. 어, 추. 뭐야, 아. 뭐야, 잠깐만. 글로 간다는. 오, 아, 잠깐만. 맞았어. 자, 이렇게 하고. 쳐주시고요. 이렇게. 온다. 야, 역시. 난, 체스를 둘 줄 알아. <laughs> 다음에 봐. 뭐야, 이게. 자, 이거 성가셔 주기 전에 빨리 이겨주시죠. 응? 뭐지? 잠깐만요.